이더리움의 기간 조정이 생각보다 더 길어지게 되면서 이제 반등 좀 하나 싶으면 다시 하락하고, 아 이젠 진짜 오를 타이밍이다 싶을 때 또다시 내려가고 있으니까 내 시드는 시드대로 살살 녹아서 곤욕 치르고 계신 분들 정말 많을 겁니다. 특히나 이 단타 매매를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장은 사실상 매력도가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마 계속해서 반복되는 패턴에 지치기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 구간에서 파시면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분명 땅을 치시고 후회하실 겁니다. 구월달에 금리 인하 떨어지면 종착역은 오천삼백 달러 부근, 여기까지 고속행 열차 바로 출발할 예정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변동성들에 대비해서 전략 잘 준비하고 견뎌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채널로 이 모든 변동성들 다 발라먹는 방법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닿으면 사고 여기까지 올라오면 파세요. 기준은 매우 명확합니다. 네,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코인인사이트의 탑전망 트레이더 김세희입니다. 자, 오늘 날짜 구월 구일 현재 시각 오후 한 시 삼십구 분을 달리고 있는데, 자, 오늘자 이더리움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나중에 취소하셔도 좋으니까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누르는데 오 초도 안 걸리니까 지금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저희가 이더리움을 참 오랜 시간 동안 이야기를 나눠왔었는데, 이더리움의 대상승이 시작하고 첫 번째 조정이 찾아왔을 당시 제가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께 아직 이더리움 추가 하락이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그 하락 지점, 이전 눌림목 구간의 저점까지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저점에서 정확하게 반등 나올 거라고 여러분들께 함께 관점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실제로 큰 대상승 다시 한 번 더 등장하게 됐었고, 이 모든 수익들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눠 가질 수 있었죠. 그리고 나서 이후에 다시 두 번째 조정 찾아왔을 때 앞으로 조정 기간 추가적으로 더 이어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조정 기간들을 분할 매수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역시도 이전 눌림목 구간까지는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매수를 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이후에 잭슨홀 이벤트 겹치게 되면서 한 번 더 대상승 크게 나왔고, 이때 당시에 영상 시청하셨던 구독자분들 또 한 번의 상승장 안정적으로 올라타셨던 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팔월 말 구월 달이 접어들게 되면서 제가 기간 조정 계속 이어질 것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더리움은 전고점을 넘어서지 못했을 때 이러한 조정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봐야 된다라고 했고, 이때 당시에 제 영상 놓치시고 이제 올라간다, 진짜 상승 추세 왔다라고 사신 분들께서는 꽤나 낭패 보셨을 텐데, 제 영상 끝까지 보신 구독자분들께서는 기간 조정 안에서도 잃지 않고 안정적으로 수익 챙겨갈 수 있었죠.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 조정 흐름이 이어지게 되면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등락폭도 나와주질 않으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타 매매하시는 분들 애 많이 먹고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들께 제가 한 말씀 딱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구간보다 확실한 기준이 서 있는 구간은 없습니다.
자, 우선 이러한 변동성이 넘치는 조정장에서 수익을 완벽하게 챙기기 위해서는 그 기준을 명확하게 잡을 수 있는 채널을 찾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래서 말씀드렸죠. 이러한 채널을 찾을 때 가장 유효한 방법이 뭐냐? 바로 고점, 그리고 변곡점의 고점, 이후에 유동성이 찍혀있는 고점, 이렇게 세 가지를 이어서 찍어주시면은 많은 사람들이 빗각을 기준으로 만든 채널을 형성해 놓기 때문에 그냥 내가 나만의 기준으로 추세선을 그어서 채널을 하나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신뢰성을 자랑하는 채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걸 네 시간봉으로 넘어와서 보시면은 이런 형태의 채널이 하나 형성되어 있는 거 눈에 보이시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지금 현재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채널 안에서 피보나치의 채널을 최근에 찍었던 신고점, 그리고 이 조정기간 때 생겼던 최저점, 그리고 그 이후에 나왔던 고점들을 이어서 이러한 채널을 하나 더 형성을 해보면은 이 큰 채널 안에서 맞지 않았던 움직임들이 하나씩 퍼즐이 맞춰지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두 가지 채널을 가지고 이 모든 변동성들을 발라먹을 수 있게 되는 건데, 자, 지금 차트 상황 조금 더 확대해서 같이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 계속해서 반등 자체가 좀 애매하게 올라오고 있죠. 특히나 며칠 동안 반등을 이뤘는다 하더라도 우리가 아까 빗각을 기준으로 그렸던 요 큰 채널의 노란 색깔 점선 부근, 여기를 결국엔 제대로 넘어서지 못하는 모습들을 여러 번 찾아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하락 후에 반등이 좀 나오고 있다 하더라도 급하게 쫓아서 들어가셨다가는 얼마 못 가서 다시 손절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또 한 번 맞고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가격이 내려왔을 때 딱 이 피보나치 채널의 빨간 선에 닿았을 때 사는 게 손익비가 가장 매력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오늘 관점 자체는 하락 후 반등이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독자분들께서 댓글로 이러한 채널들 따라 그려봤는데 아 뭔가 세희님이 그리는 것과 제가 직접 그린 건 달라요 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써져 있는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문의사항에 제가 그렸던 추세선이나 채널 받아보고 싶다고 보내주시면은 복사 붙여넣기 통해서 링크만 갖다 붙이면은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는 차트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링크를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지지저항선이나 채널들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문의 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지표도 여러분들께 공유드리고 있고 이 영상 한번 만드는데 세 시간에서 네 시간이 소요되고 있지만 매일같이 업로드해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댓글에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문의사항이라든지 그런 것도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채널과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될 요 네 시간봉 에프브이지를 기준으로 여러분께 타점을 좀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좀 전에 이야기 드렸듯이 저는 하락 후 반등에 가장 높은 무게를 두고 있다라고 했죠. 자, 일단 횡보가 이어지게 되면서 이곳에서 매물대가 하나 형성이 되었고 지금 그 자리에서 반등이 일어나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것 자체는 얼마 먹지도 못하고 나와야 된다든지 혹은 섣불리 진입했다가 특히나 이 주요 저항선이 노란 색깔 점선 부근에서 맞고 떨어지면 물릴 가능성도 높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더리움의 네 시간봉 기준으로도 결국엔 상단에 일목구름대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저항 맞지 않더라도 얼마 올라가지 못한 윗부분에서 저항 맞을 확률이 높겠죠. 왜냐?
이렇게 구름대가 두꺼운 데서는 지지 또는 저항이 강력하게 일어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커플링 흐름을 되찾고 움직이고 있다는 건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사실인데, 지금 비트코인이 네 시간봉 기준으로 계속해서 이백 일 이평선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이평선 자체에서는 저항이 그렇게 강력하게 나타나고 있진 않지만 지금 비트코인이 단기적인 상승을 일으킨다 해도 계속 이 부근에서 맞고 떨어지고 있고, 만약에 이평선 자체를 돌파한다 하더라도 지금 비트코인이 넘고 있지 못하는 통곡의 벽인 백십삼 점 사 케이, 이 전고점이라는 큰 저항이 또 한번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 역시도 눈에 띄는 상승을 보이기보다는 저항을 맞고 다시 한번 더 내려올 확률이 높다. 그럼 다시 한번 내려가기 시작하면 이더리움도 그 흐름 따라서 내려갈 확률이 높고, 그렇다면 저희는 차라리 추후에 다시 한번 더 반등하는 그 자리를 잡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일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셨던 저 백십삼 점 사 케이 부근이 어떤 부근이냐? 잠깐 비트코인 날봉 넘어와서 함께 확인해 보시면, 자, 우리가 보기 쉽게 모든 지표들을 꺼보고 어떠한 패턴이 하나 눈에 들어오시죠? 그렇죠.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형성되어 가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백십삼 점 사 케이가 그 넥라인 부근이고, 따라서 이 넥라인 부근에서 치열한 싸움이 일어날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곧장 뚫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한 번에 풀백 후에 뚫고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에 맞춘 반등 시나리오 먼저 살펴봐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따라서 이더리움 단기 반등 시나리오 진입과 요 span 투 라인 사천이백팔십육 달러 부근에서 지지까지 받는 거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이 span A 라인에서 저항 받는 다음에 일단 전량 익절해 주시고, 만약 여기서 저항을 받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fvg 하단선 이 부근이 사천삼백삼십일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먼저 익절해 주신 다음에 이 차 목표가는 저희가 특히나 이제 추세선들도 있고 지금 이더리움 상단에서 저항을 맞을 수 있는 구간들이 다수 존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것들은 실시간 대응 안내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차 목표가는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된다라는 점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면서, 비트코인이 여기 전고점 부근을 넘어서 준다라고 하면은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이 완벽하게 형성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그대로 상승을 일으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 차적으로는 백십육 점 구 케이, 조금 더 크게 잡으면 백십칠 케이까지도 상승을 일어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도 짚어드렸던 바와 같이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돌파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상승 추세 전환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 패턴까지 함께 작용한다면은 큰 틀까지도 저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맞는 상승 시나리오 역시도 함께 준비를 해둬야 되는데요. 자, 따라서 이더리움 상승 시나리오 진입과 요 fvg 하단선 이 부근이 사천삼백삼십이 달러 부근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 지지까지 받는 모습 꼭 확인해 주시고 진입해 주시면 되고, 목표가는 이 추세선들이 겹쳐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 부근이 사천삼백사십 달러 부근에서 저항받는 다음에 일단 전량 익절해 주시고, 저항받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전고점 부근 이 부근이 사천삼백칠십 달러 부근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하신 다음에 이 차 목표가는 반등 시나리오와 동일하게 소통방 통해서만 전달이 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 다시 한번 더 짚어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 하락 후에 단기 반등 시작하긴 했지만 지금 구간에서 무리하게 진입하시기에는 손익비 자체가 매력적이지 않기 때문에 위에 다수 존재하고 있는 저항 구간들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커플링으로 움직이고 있고 따라서 비트코인이 좀 전에 보여드렸듯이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완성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넥라인 부근이 지금 전고점 부근이라고도 말씀드렸죠. 따라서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만약 비트코인이 넥라인 부근을 돌파했다라고 하면은 상승 시나리오로 접근을 해줘야 된다. 자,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내용들 혹시 놓친 부분이 있다 싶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다시 한 번 더 돌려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는 영상을 자주 다시 돌려보는데 혼자 막상 차트를 보면서 매매하려니까 너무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도 보이시더라고요. 자, 여러분들 그런 분들 위해서 저는 소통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안에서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실시간 차트 상황 분석해서 계속해서 안내드리고 있고 그에 맞춰서 함께 진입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변동성이 일어나고 있는 장 안에서도 여러분들께서 목표가 확실하게 챙길 수 있게끔 계속해서 안내드리면서 지금처럼 변동성이 낮은 장 안에서도 누적 수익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안겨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혼자 매매하는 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길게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우리 코린이 분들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사용하신다면 큰 도움 받을 수 있는 지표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이 화면 보이시죠? 로켓 이모지에서 진입, 셀 이모지에서 매도. 이 기준만 따라오신다면은 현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그냥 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직접 개발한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원래는 유료로 배포되는 지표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정해서 무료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지표는 제가 실매매 기준들을 그대로 코드화해서 만들어낸 지표입니다. 단순한 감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검증된 매매 원칙들을 그대로 시각화해서 누구나 쉽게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든 지표이죠. 이 지표를 적용하신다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차트에서 이렇게 진입을 안내하는 로켓 이모지와 매도를 안내하는 셀 이모지가 자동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로 진입과 청산 타이밍이 눈에 보이게 되니까 매매가 훨씬 단순해지게 되는데 어 근데 지금 사용하고 계신 거 트레이딩뷰 아니에요? 저는 트레이딩뷰를 써본 적이 없는데 이런 걱정 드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정말 문제 하나도 없습니다. 구글 아이디만 있으시다면 one click으로 가입이 가능하시고 신청만 주신다면은 제가 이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는 방법까지 직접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가입, 트레이딩뷰 접속, 그리고 지표 적용까지 딱 이 삼 단계로 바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이 지표의 장점은 단순히 수익만이 아닙니다.
내가 직접 매매에 참여하게 되면서 도대체 왜 여기서 진입을 하게 됐는지, 그리고 왜 여기서 팔았는지 이 지표와 함께 복귀하면서 매매 실력도 같이 올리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실시간으로 수익, 그리고 공부, 여기에 더불어 실력 향상까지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거는 그냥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이 매매 훈련 시스템이라고 보셔도 되는 겁니다. 아, 제가 그냥 아무데나 짚어서 대충 이 수익률을 한번 체크해 본 건데, 만약에 지표대로 내가 진입을 해서 매도를 했다면은 총 현물 기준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지표가 얼마나 신뢰성이 높은지 단번에 눈에 보이시죠? 어, 그런데요, 세희님. 그래서 이 지표 대체 어떻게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표 받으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 첨부해 두었습니다. 이 두 개 참고하셔서 언제든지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 이 휴대폰으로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창으로 자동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홈런 두 글자 적어주시고 바로 옆에 자동 매매 지표만 추가해서 전송해 주신다면은 신청은 끝! 피씨를 타고 들어오시면 구글 폼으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상단 인증코드란에서 홈런 두 글자 적혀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이 중단 문항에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사항 체크해 주신 다음에 자동매매 지표는 기타란에 자동매매 지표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 하단 문항까지 작성하셔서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나는 피씨로 들어오긴 했지만 이 구글 폼으로 신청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제가 상단에 휴대폰 번호도 기재를 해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번호 통해서 문자로 홈런과 함께 자동매매 지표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연락드려서 이 지표 받아가실 수 있게끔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원래 이 지표는 유료 지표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한정으로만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중이고 한정적으로 배포하고 있는 지표라 신청이 몰리게 된다면 바로 마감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지표 덕분에 제 주변에 코인을 막 시작하신 분들께서도 빠르게 계좌 불리고 계십니다. 따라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 순간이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진짜 타이밍입니다. 따라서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지 않았다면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먼저 눌러주시고 늦지 않게 링크 통해서 신청해서 이 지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이렇게 오늘 한번 저희가 이더리움의 흐름 다시 한번 더 짚어보았는데, 혹시 나는 이미 진입했는데 저 여기서 지금 물려있어요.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지금 제가 여기서 들어가도 될까요? 이런 궁금한 사항들이 있으시다면은 여러분들의 평단가를 남겨주셔도 좋고, 아니면 종합적으로 다뤄주셨으면 하는 내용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취합해서 다음 영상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오후에 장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